예, 그 한국해양진흥공사의 박광열입니다. 제가 발표할 주제가 해운산업 리더국가 실현 전략인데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그 정부는 아니지만 정부 정책을 추종하는 공공기관에 있다 보니까 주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마침 또 우리 해대의 김성준 교수께서 주제를 바꾸시면서까지 정부 정책이 우리 해운산업 발전에 끼친 어떤 영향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앞서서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제가 말을 꺼내기가 좀 쉽게 됐습니다. 아까 문성혁 장관께서 축사에서도 이번에 저희들이 정부가 발표한 소위 그 해운산업 리더국가 실현 전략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셨는데요. 저는 이 실현 전략이 나오게 된 배경과 의의에 대해서 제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지만 잠깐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해운이 어려웠는데 선도적으로 HMM의 메가캐리어 20척을 위험을 무릅쓰고 발주하면서 상당히 코로나19로 인한 이런 호시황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었다. 결과론적으로 굉장히 성공적으로 되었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어떤 정책적으로 추동해왔지만 현 정부의 duration이 사실은 끝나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에서 다음 또 5년을 바라보는 해운 물류산업의 발전의 초석을 깔겠다라고 해서 지난 6월 29일 날 문재인 대통령께서 부산 신항에 오셔서 HMM의 16회 8척 중 마지막 호인 한울호의 출항식에 점하여 이 계획을 발표하셨습니다. 이 계획 발표가 일회성 행사가 아니었고 지난 4월부터 발표 직전까지 기재부와 해수부 차관이 투톱으로 TF팀장이 되셨고 국토부, 산자부 할 것 없이 8개 중앙부처, 그 다음에 KMI 여기 와 계신 김인현 교수를 비롯한 학계, 김영무 부회장님을 비롯한 업계의 자문을 받고 산원, 수원, 무보, 캠퍼, 그리고 저희 한국해양진흥공사가 특히 제가 참석했습니다마는 옵저버로서 이 계획 수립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정부가 해운에 대해서는 뭐 워낙 아픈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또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다음 5년을 더 준비하는 종합적 계획을 수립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마침 제가 와서 보니까 조금 miscommunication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저희가 보내드렸던 간략하게 요약된 이 계획에 대해서 가장 핵심적인 실행 계획 부분이 뒤에 보니까 omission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앞부분에 무슨 뭐 배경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 워낙 뭐 김영무 부회장님, 전준수 명예교수님 등등해서 많이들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또 이 말씀드리면은 이게 뭐 중언부언이 되는 것이고요.
이제 PPT를 가지고 설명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간략하게 몇 개 꼭지 중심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뭐 고효율의 어떤 그 저비용의 선박 확보라고 하는 문제, 그 다음에 안정적인 화물 확보의 문제, 그 다음에 지금 친환경 어떤 규제의 어떤 그 가속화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 digitalization에 대한 어떤 대응, 이런 부분들이 지난 어떤 그 해운 어떤 그 계획에 있어서는 해수부 중심의 계획이었다면은 이번 계획은 그 예를 들면 뭐 조선소 야드의 어떤 그 스마트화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산자부, 또 종합적인 어떤 물류 부분들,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는 뭐 국토부에서 정부의 종합적인 어떤 그 정책 수립을 했습니다. 조금 이제 아쉽기는 한데요. 이제 사실은 제가 이 정부의 어떤 정책이라는 것은 패키지화가 돼 가지고 쭉 나열이 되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아마 열람이 가능할 겁니다. 다만 이제 그 먼저 말씀 주신 교수님들 말씀에 저도 화답 비슷하게 저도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금방 우리 지금 김승준 교수님께서 ESG를 이야기하면서 S는 해운에 있어서만큼은 소셜에서 세이프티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굉장히 impressive하고 전적으로 동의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중대재해처벌법이 발효가 됐고, 과거에는 해상에서 우리 선원분들이 실종이 되거나 사망이 되면은 굉장히 안타까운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보험사고의 처리에 예에 따라서 하면 됐었습니다. 법에 의한 보험금을 지급하고 관례에 의한 위로금 같은 이런 부분들로 해결이 됐는데, 이제는 이것들이 사회적 이슈가 됩니다. 뭐 예는 들지 않겠습니다. 선사의 오너가 실형을 선고받는 이런 부분들로 치닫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 세이프티 부분이 간과하고 이런 어떤 이제까지 저희가 이제 금융이 경색이 돼서 우리 선사들이 금융적 리스크에 노출이 돼가지고 아니면 시장 리스크에 노출이 돼가지고 굉장히 많은 부침을 겪었었다면은 앞으로 이런 operational risk, 사회적 책무에 대한 어떤 문제가 불거졌을 때 굉장히 어떤 그 좀 지금과 다른 어떤 상황에 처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또 최근에 김영무 부회장께서 모두에 말씀하시면서 지금 코로나19로 우리 해운이 상당히 특수한 호황을 누리면서도 오히려 또 우리 수출입 화주분들께서는 굉장히 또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지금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우리 해운 물류가 보이지 않는 하나의 플랫폼으로서만이 아니고 이제는 도드라지게 보이면서 국가 경쟁력의 결정적인 변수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 정부 당국자든 일반 어떤 그 화주든 또 해운에 관심이 없던 여러 어떤 집단들이 지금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된 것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빨리 이런 물류 대란이 끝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건들이 이제 바뀌어져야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저희 한국해양진흥공사는 정부가 수립한 이런 어떤 통합적인 계획의 어떤 추동체로서의 역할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 한국해양진흥공사 자체도 ESG에 동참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공사가 금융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그 공사채 발행도 ESG 채권으로 지금 발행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건 당연히 저희들이 친환경 선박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ESG 채권 발행의 criteria는 넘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 저런 부분 해서 제가 사실은 PPT에 기반해서 여러분께 이제 말씀 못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 이제 디테일하게 PPT를 가지고 이야기하면은 여러분 귀에 좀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먼저 화두를 던지신 교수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거기에 화답하는 좀 담론적인 이야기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좀 용서해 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한국해양진흥공사는 해운의 호황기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은 비가 올 때 우산을 씌워주는 소위 지원이라고 하는 컨셉의 금융을 했다면은 이제는 우리 선사들이 사내 유보를 캐시를 쌓아나가고 있는 이 상황, 그리고 2003년 되면은 전준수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발주가 된 물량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공급 과잉이 될 수 있는 이 상황, 또 환경 규제 때문에 저속 운항 때문에 또 공급이 다운될 수도 있는 상황, 글로벌 SCM이 글로벌이 아니라 regional localization 될 수 있는 이런 물류의 어떤 그 흐름의 변화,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지금까지의 지원 컨셉의 금융이 아닌 어떻게 좀 대응할 수 있는, 또 민간 금융이 주저주저 했는데 앞으로는 본격적으로 투입될 때 과연 한국해양진흥공사가 마켓 베이스의 어떤 pricing을 하면서 어떻게 민간 금융기관과 우리 해운 물류를 지원도 하고 사실은 상업적 금융과 비슷한 포지셔닝을 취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굉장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금융 지원에만 많이 저희가 웨이트를 둘 수밖에 없었는데 앞으로는 시황 분석이라든가 하는 해운 산업의 어떤 그 지적인 이런 어떤 그 정책 지원을 위한 어떤 활동들, 또 해운 금융이라든가 해운 물류의 인재 양성과 관련된 어떤 활동들, 그런 활동은 당연히 여기 와 계신 학계에 계신 분들하고 당연히 co-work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소프트한 부분에 있어서 네트워킹을 강화한다든가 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post HMM 이후의 어떤 그 새로운 어떤 투자처, 예를 들면 지금까지 조금 신경 쓰지 못했던 터미널이라든가 하역 부분과 관련된 물류 부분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과 관련된 저희 어떤 그 금융 지원의 문제, 이런 것과 관련해서 저희가 고민하고 있고, 그 고민의 어떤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 김웅무 부회장님을 대변하는 업계 의견도 듣겠고 오늘 여기 와 계신 여러 교수님들의 의견도 듣겠습니다. 조금 저 준비한 어떤 PPT하고는 벗어난 매크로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뭐 분위기 자체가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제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네.